안녕하세요. 올겨울 광화문 광장에서 빛초롱 축제를 하고 있어 구경하러 나왔습니다. 지하철 광화문역에서 내려 빛초롱 축제가 열리는 광화문 쪽으로 올라오다 보면 입구에 이렇게 긴 미디어 아트 영상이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빛초롱 축제는 2009년 처음 개최된 겨울 빛축제 행사로 2023년 올해 15회째 개최되고 있다고 합니다. 10m의 대형 트리를 둘러싼 주위로 많은 마켓부스들이 아기자기한 소품과 먹거리 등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과 기념품 가득한 이벤트가 있다고 합니다. 빛초롱 축제 메인 주제는 잠들지 않은 서울의 밤 화이트 컬러 메인으로 축제를 개최한다고 합니다. 빛으로 화려하게 구성된 광장에는 동화 속에서 볼 수 있는 인물들이 줄지어 서 있었는데요. 동화 속 주인공인 백설공주와 그 옆으로 피노키오도 있고요. 미녀와 야수 등 아는 캐릭터들이 많아 돌아다니며 신기하기도 하고 재미있게 볼 수 있었습니다. 다양하고 은근 굉장했었던 것 같네요. 시간 여행을 떠나는 이상한 나라 앨리스도 볼 수 있었습니다. 남는 건 사진이라 멋진 포즈로 사진도 찍었습니다. 광화문의 상징인 이순신 장군 동상을 모티브로 움직이는 듯한 거북선과 거친 파도를 연출하여 이순신 장군의 강인함과 용맹을 표현한 작품도 볼 수 있었습니다. 신라시대 대표적인 석탑인 다보탑도 은은한 빛을 내고 있네요. 그 옆으로는 귀여운 브라키오 공룡이 우뚝 서 있었고요. 다양한 공룡 친구들도 볼 수 있었습니다. 거대한 청룡 주위로 사람들이 모여 있네요. 새해는 청룡의 해인 만큼 큰 청룡 한 마리가 복 여의주를 물고 있는 듯한 모습으로 날 준비를 하고 있었고요. 중간중간 연기를 내뿜어 신비스럽게도 보였습니다. 저 멀리 세종대왕이 보이고요. 세종대왕 동상 옆에서는 용과 한판하는 호랑이를 볼 수 있었는데요. 정말 한 대 칠 것 같은 호랑이와 곧바로 불을 뿜어낼 것 같은 용의 한판 대결. 이거 정말 생동감이 있었습니다. 어둠 속에서 무언가 바라보는 용맹스럽게 서있는 호랑이 삼형제 모습 너무 듬직해 보이네요. 다수의 아티스트가 참여한 서울 라이트 빛 구간에는 시시각각 변하는 여러 미디어 아트 작품들을 감상할 수 있었습니다. 정말 보는 재미가 쏠쏠했던 것 같네요.
복주머니 모양의 조형물인데요. 왠지 저기를 통과하면 새해 복 많이 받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광화문 광장에 설치된 무대에서 새해 카운트다운 리허설이 한창이네요. 빛초롱 축제의 하이라이트는 광화문 미디어 파사드쇼인데요. 미디어 파사드쇼는 매일 저녁 4회 운영되며 6시부터 9시까지 매시 정각의 시작으로 35분간 운영한다고 합니다. 금, 토, 일요일을 제외한 평일에는 광화문 라이트쇼로 대체 운영하는데요. 시간은 8분간 운영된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금, 토, 일에 운영하는 파사드쇼가 볼거리가 더 많을 것 같네요. 신나는 음악과 함께 운영하는 파사드쇼 잠시 감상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2024년 마지막인 기념으로 광화문에 와보았습니다. 예상치 못하게 아이돌들도 보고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